반갑습니다. 의사팀장 강명수입니다. 잠시 후 열 시부터 제이백오십사 회 거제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이 있겠습니다. 거제시의회 회의규칙 제팔십오 조에 따라 회의의 진행을 방해하는 행위나 허가를 받지 아니한 녹음, 녹화, 촬영 등의 행위는 금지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은 매너모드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곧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이백오십사 회 거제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단상의 국기를 향하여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반주에 따라 일 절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장님께서 개회사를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거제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님과 변광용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따뜻한 햇살과 활력이 가득한 오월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시민 행복과 지역 발전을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노력해 주신 모든 의원님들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먼저 경상남도의 이천이십사 년도 교통행정평가에서 우리 시가 공영주차장 확보, 노선버스 안전점검 등 다수의 항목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어 기관 포상을 받고 특별조정교부금 이억 원을 확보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작년 우수기관 선정에 이어 이 년 연속 좋은 성과를 내주신 관계 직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올 초 연휴 동안 전국 각지에서 많은 분들이 거제 식물원을 찾아주셨습니다. 정글돔 오월 사일은 칠천팔백사 명, 오월 오일은 육천오백이십사 명, 오월 육일은 삼천육백육십일 명이 관람한 것으로 나타났고, 정글타워는 오월 사일 육백삼십일 명, 오월 오일 육백삼십 명, 오월 육일 삼백이십, 삼백십이 명이 체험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평소 방문 인원을 크게 웃도는 수치로서 거제 식물원이 즉 전국적인 명소로도 널리 알려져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매일같이 온도와 습도를 체크하면서 거제 식물원을 잘 가꾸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거제 시민과 방문객들이 푸르름 속에서 몸과 마음의 휴식을 누릴 수 있도록 변함없이 정성을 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최근 캐나다 정부는 최대 육십조 원 규모의 캐나다 초계 잠수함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은 이천삼십오 년까지 삼천 톤급 잠수함 네 척을 공급하겠다는 미 요청 제안서를 캐나다 정부에 제출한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양사의 노력이 실제 수요로 이어져 임직원과 거제 시민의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오늘은 가정의 달이자 서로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따뜻한 달입니다. 삶의 무게 속에서도 가족과 이웃이 있어 웃을 수 있고 함께 걷기에 미래를 꿈꿀 수 있습니다. 의정의 중심에 시민의 마음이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며 우리 모두가 희망과 연대의 길을 함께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연한, 연한 초록빛이 주는 활력처럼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도 사랑과 평안이 가득하기를 기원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일 차 본회의가 있겠습니다.
정원이 되었으므로 이백오십사 회 거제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의회 사무국장으로부터 집회보고가 있겠습니다. 사무국장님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의회사무국장 송근섭입니다. 집회에 관한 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이번 제이백오십사 회 거제시의회 임시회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일 거제시장의 집회 요구가 있어 의회 운영위원회와 의사일정을 협의하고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에 따라 오월 십구 일 공고하여 오늘 집회하게 되었습니다. 주의 안건으로는 거제시장으로부터 제출된 거제시 민생회복지원금 지원조례안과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 사장 인사청문 요청안 등 두 건이 접수되어 그중 거제시 민생회복지원금 지원조례안은 해당 상임위원회에 회부하였고, 인사청문 요청안은 본회의 보고 후 인사청문 특별위원회에 회부할 계획입니다. 의원 출석 사항은 재적의원 열여섯 분 전원 출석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집회에 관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 일정에 따라 의안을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 일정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항 제이백오십사 회 거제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는 의회 운영위원회와 협의한 대로 오월 이십삼 일 일 일간 회기로 결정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제이 항 회의록 서명, 서명위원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회의록 서명위원은 순서에 따라 윤부원 의원, 김선민 의원으로 선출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제삼 항 인사, 인사청문회 특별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거제시장으로부터 인사청문 요청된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 사장 임용 후보자에 대한 인사검증을 실시하기 위하여 지방자치법 제사십칠 조의 이 회 및 거제시의회 인사청문회 조례 제삼 조에 따라 인사청문특별위원회 위원을 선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특별위원회 구성은 의장단과 협의하여 추진된, 어, 추천된 위원 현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 수는 칠 명으로 하며 위원은 최양희 위원, 노재하 위원, 이태열 위원, 이미숙 위원, 김동수 위원, 조대용 위원, 정명희 위원으로 하고 활동기간은 거제시의회 인사청문회 조례 제구조에 따라 오늘부터 인사청문 결과보고서가 제출되는 날까지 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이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상임위원회 및 특별위원회 활동을 위해 오후 세 시까지 정회를 하고자 하는데 이가 없습니까? 이가 없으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